고파고 팔십육 님 어서오세요.
아, 오케이. 음, 음. 왜 자꾸 튕기지? 돌겠네. 어, 사진이나 따놔야겠다. 음, 한번 해볼까요, 그거? 우선 룬은 아 이걸 강인함 아니면 민첩함. 그래, 이게 좀 안정감이 있긴 하겠다. 민첩함 드는 게. 아, 강인함 드는 게.
이놈 따위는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없다.
아유, 컴퓨터 점검이나 해야겠다 이거 씨.
유얼리디데드님 어서오세요.
고대의 수호자가 사방에서 깨어나리라.
그쵸? 그러면 골드를 겁나 추가하고 레벨업을 하고 호랑이 마스터, 피닉스 마스터. 아, 여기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거북이 하나 주는 게 맞겠다? 현실적으로, 실리적으로는. 음.
용 같은 힘이여.
그 다음에 미니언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 해놓고 신성한 파괴자 가기 전에 일 코어로 뭐 정글템은 샀다 치고 신속신 구백 원,
무한한 힘이여.
구백 원 나오고 여기서 아, 루비 수정 이 정도까지 집 처음 귀환 때 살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은 천삼백 원 아니면 신속신만 사든가 하고, 그 다음에 강의검, 삼식망치, 점화석 요 순서대로 올리고 이렇게 나왔으면 일반적인 경우에는 음, 망자거북 중에 월관 먼저, 그 다음에 요 순서로 맞추고, 음, 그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정령의 영상, 아이씨 뭐야, 뭘 산 거야, <laughs> 뭘 산 거야? 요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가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그 사이.
생명이 우릴 통해 말한다.
레벨은 뭐 그렇다 치고 디피에스를 볼까?
호랑이의 분노다. 완벽한 집중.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자연의 분노. 호!
쓸만해. 음. 못 쓸 정도는 아니야. 구백에서 천 정도인데, 왜냐면 이게 그치? 아,
불타는 심장이여.
영혼이여 자유로이 날아라.
뭐야, 뒤질 뻔했다. 음, 보자. 공으로 달려가서 찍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정령이 일어난다.
아이씨, 이거 아니지?
내 의지는 굳건하다.
에이. 방어력 백사십팔에 마방 구십삼.
힘이 넘친다.
어우야, 죽을 뻔했어.
우린 하나다.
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고대의 힘.
호랑이를 사타까지 안 때려도
바람에 불길을 실어.
새드 밑줄 지아를 님 어서오세요.
호랑이를
새드스키티 님 어서오세요.
생명이 우릴 통해 말한다. 완벽한 조화.
네 박을 때려주는 게 좋겠다. 어, 봤을 때 보통 공무로 와서 찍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면 살짝 밀려.
장애물은 부숴버려.
그러니까 신성한 파괴자 쿨감본 일 점 오 초 동안 어떻게 때려야 효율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리를 숭배하라. 완벽한 집중.
도망가면 이렇게 받고.
정령들이 합쳐졌다.
그치? 와, 피해봐 씨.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면 되겠고, 이 정도가 신성한 파괴자 망자 갑옷 정령의 형상 이 정도까지.
적을 쫓는다.
그 다음 가야 할 템이 아까 스테락. 음,
돌격하라.
스테락?
정령이 일어난다.
도망쳐보시지.
요 정도? 네.
에버코스텔로님 어서오세요.
여기서 음, 주문검 두 개잖아.
감히 대적할 자 누구냐? 우린 하나다. 생명은 우릴 통해 말한다.
적용이 안 되네? 적용이 안 돼? 당연한 거지. 그러면 실제 이렇게 되면은 중후반을 본다는 건데, 스테락 정령영상까지 가고 방어력 마저 때문에 음, 가구일
여정은 계속된다. 정령들이 합쳐졌다. 완벽한 조화.
이속은 뭐 이 정도 나쁘지 않고, 에이디 삼백에
난 덮칠 준비가 됐어.
방어 이백, 마방 백오십삼, 이속 준수하고, 그래서 분노 영향을 빨고,
무한한 힘이여.
후반 되면은 신발도 바꿔줘야겠지? 황금정화
완벽한 집중.
딱 적당하다. 이게 네 방씩 때리면 얼추 딱 맞네. 신성한 파괴자랑 호랑이 네 방, 피닉스 네 방으로 오업 딜링 넣는 거죠. 그러면 사타, 삼 타 효과가 두 번씩 들어가거든요. 호랑이 처음 썼을 때 한 번이랑 네 번째 한 번 들어가니까 호랑이 삼 타 효과 두 번에 피닉스 삼 타 효과 두 번.
여정은 계속된다.
피닉스는 티가 나는데 호랑이는 티가 안 나지? 이 박자 일 점 오 초 이거를 좀 익혀야 되는데 몸에.
여정은 계속된다.
그래서 막 무의식적으로도 그 리듬에 맞춰서 스킬을 전환할 수 있게.
정령들이 합쳐졌다.
그래서 공속이 조금 더 빠르다고 하면, 음, 예를 들어 에이피가 많다 하면, 아니, 공속을 좀 건드려 보자.
새드 밑줄 지알엘님 어서오세요.
좀 빠르게.
먹잇감이 부스럭거리는군.
새드스키티님 어서오세요.
정령이 일어난다.
이 점 영?
불사조의 불길로
나쁘지 않다. 어우, 딜 들어가는 거 봐. 하이브리드로.
영혼이여 자유로이 날아라.
이거는 마체를 갈만하다. 음, 마체를 갈만해. 스테락 빼고 마체. 스테락이랑 마체를 비교를 해보면 어차피 가고일 갈 거기 때문에 나는 마체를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힘이 넘친다. 우린 하나다.
공격력 이십 떨어지거든요. 체력 약간이랑 체력이 얼마냐 스테락이. 이게 공속 사십 퍼센트랑 마주 오십이 너무 매력적이다. 거기다가 이제 그 팔십 딜 주는 것도 지금은 트루딜로 들어가지만 신성 파괴자가 서브 효과가 마관 오 퍼센트씩 오사 이십 퍼센트, 불관 방어 관통력 오십, 방어력, 방어력, 방어구 관통력 이십 퍼센트랑 마법 관통력 이십 퍼센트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는 괜찮겠는데?
완벽한 조화.
아, 아.
나쁘지 않지. 이 정도 체력 올라오는 거면 얘가 사백에 사백칠십오, 사백오십, 땅 체력이 삼천육백 정도.
생명이 우리를 통해 말한다.
복습해보자. 첫 번째 정글을 돌고 집에 왔을 때 필요한 돈 최소 구백 원. 구백 원 아니면 천이백오십 원이나 천삼백 원. 그러면 집에 와서 바로 신속신을 올려서 여기 유체화가 들어가겠죠? 전멸 말고 유체화. 그 다음에 음, 처음 귀환했을 때 여기서 한 이 정도
우리를 숭배하라.
사오고, 그 다음 귀환했을 때 광휘의 검 가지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 다음에 탐식망치 점화석 요 순서대로 올리고, 그 다음에 올려야 될 게, 아, 이렇게 하면 천삼백 원 필요하고, 망자 갑옷을 완성하는 게 이득이겠지? 이 정도 갔으면 에이피 챔들이 어느 정도 딜이 나오기 시작할 거고, 템 맞춰줘가지고 그러면 바로 이렇게 사주고,
장애물은 부셔버려.
체력이 딸리진 않지. 바로 맞춰 맞춰도 되겠다. 여기서 사코로. 어차피 얘도 체력 사백 붙어있고 체력 사백칠십오에 방어력 사십. 마저템 먼저 가고, 그러니까 음년자 망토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온기가 필요한 저희 도끼랑 단검 사가지고 마체 맞춰주고, 그 다음에 어 보통 이쯤 되면 게임 끝나는데 좀 길어진다 싶으면 정령의 형상 정도. 아, 씨씨가 많으면 미카엘 나쁘지 않은데. 음, 미카엘 나쁘지 않지.
돌격하라! 사방을 주시해. 완벽한 집중.
근데 너 물몸이다? 미카엘은 조금 그렇고 인간적으로 좀 비싸지만 가고일 정도까지 가주면
생명이 우릴 통해 말한다.
맞는 아프긴 하지만
정령이 일어난다.
어우, 체력 차는 거 봐. 그럼 바로는 겁나 느리겠지.
감히 대적할 자 누구냐? 우린 하나다. 어. 건강한 신체, 건강한 정신.
이게 무적이냐?
내 죽음은 우리의 분노를 키울 뿐이다.
확실히 그건 있네. 피읍이 신성한 파괴자에 의지하다 보니까.
적을 처치했다. 그의 영혼은 이제 자유야.
아, 정글템도 안 샀지 참 나. 어우, 피읍 봐 씨.
순수한 힘, 완벽한 조화, 정화하는 불길.
요 정도?
피가 뜨거워지는군.
음, 육십에 사십오, 십오 차이.
완벽한 집중.
오케이.
자연의 분노.
또 튕겼어.